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. 2차선 도로입니다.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신림면 황둔리, 황둔 찐빵마을이 나오고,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무릉도면 두산리가 나옵니다. 오늘의 올려드릴 매물은 여기서 약 한 100m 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는데요. 지금 앞에 축대 토목공사 한 대, 바로 그 위에 이 땅입니다. 2차선 도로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앞에 보이는 이 땅이 되겠습니다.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, 생산관리지역, 성장관리계획구역인데요. 자, 앞에 보이는 이 땅이고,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2차선 도로가 바로 앞에 보입니다. 이 땅은 상하수도가 이렇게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. 평수는 287평입니다. 287평이고 향으로서는 남향인데요. 저기 앞에 보이는 데는 411번 지방도변입니다. 그리고 앞시야가 이렇게 탁 트여 있는데요. 저 멀리 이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시야입니다. 시야고, 그리고 아래쪽에는 황둔 천 계곡이 흐르고 인근에는 주천강, 서마니강, 수변공원이 조성된 경관마을입니다. 저 멀리 구룡산의 풍광이 멋진 곳이고, 황둔 찐빵 마을 3분, 중앙고속도로 신림 인터체인지에서는 10분 거리인데요. 지금 여기는 황토 찜질방, 그러니까 힐링 농막을 짓고 있습니다. 힐링 농막을 지금 짓고 있고, 앞에 보이는 바로 이 땅이 오늘의 소개해드릴 땅의 주인공이 되는데요. 이 땅의 매매 대금은 1억 1,500입니다. 1억 1,500이고, 이 주변의 시세보다는 조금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는데요. 토목공사라든가 모든 기반이 잘 형성된 그러한 땅입니다. 이 땅은 우리 주인장님의 직접 소개 물건인데요. 010-9299-8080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